Ba-ba-da-ba-ba-ba. Ba-ba. Ba-ba-da-ba-ba. Ba. Ba-ba-da-ba-da-ba-da-ba-ba. Ba-ba. Ba-ba-da-ba-ba. Ba-ba-da-ba-ba-ba. Ba-ba. Ba-ba-da-ba-ba. Ba. Ba-ba-da-ba-da-ba-da-ba-ba. Ba-ba. Ba-ba-da-ba-ba.
<laughs> 어제는 하루 쉬었습니다. 쉬면서 빨래도 하고 차 정리를 해 놓고요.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일찍 여기 trail을 떠나기로 했어요. 여기는 북쪽에서 남쪽으로 가는 거예요. 전체 길이가 약 10km가 되는데 그 중에서 내가 편도로 지금 가야 하는 길이 5km가 조금 넘습니다. 그래서 왕복 10km 정도 되는데 여기서 조금 내려가면 굉장히 경사가 가파른 그러한 곳이 나온다고 지도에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드론을 꼭 찾게 되어야 되는데 모르겠어요. 찾던지 못 찾던지 떠나야 됩니다.
여기 trail이 이게 보통 사건이 아니네요. 절벽길을 계속 내려오면 이렇게 얼음과 눈이 있다가 또 녹아서 진흙이 되고, 근데 이게 계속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여기는 초반부터 trail이 이렇게 생겼네요. 그런데 표고차가 내가 지금 가야 하는 곳까지 여기에서 한 700m 정도가 되거든요. 그러면 이제 굉장히 경사가 가파른 거죠. 이걸 보니까 힘이 쪽 빠지네. 저기서부터 계속 내려왔는데 이 앞에 있는 계곡에서 그 푸에블로 인디언들의 조상님들이 살고 있던 계곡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3.5km를 더 가야 돼요. 이 아저씨 용감하네. <laughs> How you doing?
How you doing?
You almost coming. Only two miles left.
Yeah. Then I'm turning around.
<laughs>
Wow, nice view.
여기서 조금 더 내려가서 이제 오른쪽 절벽으로 기어 올라가야 됩니다. 그래서 올라갈 자리가 있어야 되는데 이런 데는 올라갈 수 있죠. 이거 뭐 높이 10m 뿐이 안 되거든. 이거는 완전히 창이에요. 여기는 찔리면 그냥 아주 죽습니다. 그래서 이 얘들이 생존하는 그 상황은요, 이러한 것이 보호를 하고 그 씨앗이 높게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이제 맺게 돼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짐승들이 여기에 달겨들지 못하는 거죠. 여긴 사자, 호랑이도 못 달겨듭니다. 이거 찔렸다 하면 그냥 바로 가는 거거든요.
이 향나무가요, 가지가 굉장히 넓고 낮아요. 그래서 여기 다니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길을 찾아가야 돼요. 내가 계속 남쪽으로 가야 되거든. 이쪽으로 가자. 어휴, 저 절벽만 보면 끔찍해. 저기 중간에 앉아서 <laughs> 내려오려다 야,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저기는요. 그래서 그 중간에서 다시 올라간 거야, 그 꼭대기로. 수직으로 하면 한 150m 되죠. 그리고 거기서 또 1마일을 계속 걸어간 거예요, 경사진대로. 거기서 또 절벽 넘고 또 걸어가서 또 절벽 넘고, 그리고 이제 차에 돌아갔었죠. 여기는 사슴이 지나갔어요. 이거 사슴 발자국이거든요. 저쪽으로 갔네. 여기 근처까지 왔는데 이제 여기서 찾아야 돼요. 저편의 절벽 아래서 계곡에서 저기서 drone을 띄운 거예요. 그래서 여기를 한 바퀴 살펴본다고 하다가 절벽이 보이면서 나무에 박혔거든요. 그런데 지금 위치는 잘 찾아왔어요. 그런데 어디 있는지 보이질 않아. 얘가요, 이 나무에서 떨어져서 여기서 떨어진 거야. 그래갖고 여기 이렇게 그대로 있네요, 고스란히. 지금 요 좌표를 잘 보일는지 모르겠어요. 아이고, 이렇게 돼 있는데, 요 검은 표시가 얘가 떨어진 좌표예요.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 나무가 바로 요 표시가 돼 있는 거죠. 그래서 어디서 왔지? 여기서 왔다. 여기에서 여기까지요. 직선 거리로 하면은 2마일, 아니지, 한 3마일 되죠. 걔가 지그재그로 왔으니까 한 4마일, 6km 넘게 왔어요. 그리고 아래로 계속 내려가다가 절벽이 나온 거야. 그래서 이제 다시 돌아서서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찾아왔죠. 아, 정확하게 여기 있네. 그 좌표를 그 하루 종일 좌표를 검사를 했어요. 그랬더니 얘가 여기 있는 거야. <laughs> 앞에 요게 렌즈 다른 게 색안경이거든요. 그걸 이제 새로 별도로 끼웠는데 안 떨어졌네. 아유, 다행이다. 다리가 엄청나게 피곤합니다. 요즘 어마어마하게 다녔는데요. 이제 문제는 출발한 곳에 다시 올라가는 게 문제예요. <laughs> 야, 경사도 지금 어마어마합니다. 여기서 내가 있는 데서 거기까지 해발 고도가 700m가 되는데 그 700m가 한 3마일 정도 그 거리에 있으면 굉장히 높거든요. <laughs> 700m가 한 7마일을 가면 경사가 좀 완만하게 갈 수 있는 거고, 그게 이제 문제긴 한데 이제 drone 찾았으니까요. 이제 가면 되는 거고. <laughs> 이 녀석이 무사하니까 다행이지 뭐. 이게 그 오클라호마에서 사업하시는 그 배종찬 선생이 1년 전에 그 2월 초에 후원을 한 거예요. 그래서 $1,000를 그분이 후원을 하셔서 그것으로 이제 drone 사고 고프로 사고 등등 이제 그렇게 했어요. 그랬는데 이걸 잊어버리면 안 되지. 그래서 그 배종찬 선생이 고향이 경상북도 구미예요. 그래서 이 이름을 구미호라고 지은 거거든. <laughs> 이 구미호를 잃어버리고 구미호 2호를 띄울 뻔했습니다. 이제 차에 가서 이 부러진 날개는 전부 다 교체해야 돼요. 그리고 이제 떠나서 그 아나사지 푸에블로 유적지 한 두 군데 정도 더 둘러보고요. 작년 1월 1일서부터 지금까지 대륙을 한 바퀴 이렇게 돌아다닌 그 경로를 지도에 표시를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떠납니다. 여기로 넘어가야 되는구나. 저기서 내려오다가 그 중간에 있는 절벽에 걸터 앉았었거든요. <laughs> 그때 안 내려오기 잘했지. 저기서 내려왔으면 어디 아래까지는 내려올 수는 있긴 있겠지만 올라가지 못하니까 이제 조난을 당하는 거죠. 뭐 조난이라기보다 숲속에서 이 아래 어디야, 저편이구나. 저기서 늑대들하고 그냥 같이 자는 거지 뭐. <laughs> 네, 이거는 길이기 때문에 다 다닐 수 있어요. 여기는 낮에는 사람들이 몇 명 다니고 이제 밤에는 사슴, 늑대 이제 이런 애들이 다니는 거예요. 여기는 풀뿌리 같은 게 많지가 않아서요. 곰이 살 수 있는 조건은 안 되는데요. <laughs> 이런 길로 계속 지그재그로 가려니까 이거 황당하네. 여기서 좀 실려. 세 번째 찾으러 와서 드론을 찾기는 했는데요. 첫날 잘못된 쪽에 갔을 때 그때 루트로 왔어야 돼요. 그러면 한 4마일 정도, 한 6, 7km 정도만 그 숲속으로 해서 이렇게 평탄하게 거의 그렇게 올 수가 있었는데, 이 뒤에 보이는 길로 북쪽에서 내려오니까 야, 이거 뭐 어마어마하게 힘이 드네요.
어지간한 거는 내가 힘들다는 말을 안 하거든. <laughs> 근데 왜냐면 그 drone을 찾은 데하고 그 꼭대기하고 고도 차이가 한 700, 800m 정도가 나는데 구간이 짧아요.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지. 물은 두 병 더 남았으니까 이제 가지고 올라가면 되죠. 아, 마이크도 오늘 찾았으면 좋겠는데 거긴 너무 멀어서 안 되고 이틀 후에 다시 생각해 봐서 그쪽에 가서 마이크를 찾아오든지 그냥 포기하고 가든지 뭐 그렇게 해야죠. <laughs> 이제 어려운 구간은 많이 올라왔어요. 이것을 가지고 다녀야 돼요. 그래야 맹수들 있어도 상대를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또 추울 때 바위 틈 속에 들어가서 요거 불을 켜놓고요. 그리고 있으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가스 한 3개만 가지면 하루 저녁은 있겠더라고요. 예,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가 없죠. 계속 가면 되는 거야. 산 넘고 바위 넘고 계속 가면. 미국의 건재상에서요, 이 향나무를 켜서 상당히 많이 팔아요. 왜냐면 미국에 향나무가 굉장히 많거든요. 이 향나무의 특징은 그 벌레가 생기지 않습니다. 그래서 집안의 향나무로 그 장식을 하면 그 잡벌레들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. 사람에게는 이렇게 향기가 있는 것이지만 그 벌레들에게는 상당히 그 고통스러운 그러한 향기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막 몸부림을 치면서 올라가잖아요. 그지? 여기 봐. 높이는 한 4m 정도 되는데 굵기는 꽤 굵으네요. 근데 몸부림을 치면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전부.
비비 꼬면서 그렇게 올라가는 거야, 얘들은. 산에서 조난을 당하게 생겼으면은요, 그때는 체력을 좀 아끼고요, 이러한 지형을 찾아와야 됩니다. 산에 이런 지형들 많거든요. 이렇게 이제 움푹 들어가서 비도 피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앞에 돌을 좀 쌓아놓는 거예요. 그러면 짐승도 막을 수 있고 바람도 막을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거기서 편안하게 누워 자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물과 식량과 얼어 죽지 않게 보온재를 가지고 다녀야 되죠. 그리고 가스불을 피워서 안에가 이제 조금씩 훈훈해지게 체온 유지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. 이제 조금만 올라가면 돼요. 이제 이거는 이제 마지막 구간이에요. 그래서 이것도 옛날에 1933년부터 1942년 그 사이에 미국의 모든 국립공원 또 유적지 그러한 곳들에 젊은이들 CCC 코프 그분들을 동원해서 50만 명이나 동원해서 미국에 있는 모든 trail을 만드는 거예요. 그 당시에. 이제 여기까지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 sand canyon trailhead인데요. 여기는 북쪽, 그리고 저편에 6마일, 그러니까 약 10km 내려가면 거기는 남쪽에 또 trailhead가 있어요. 그런데 남쪽에서 중간까지 오는 것은 별 문제가 아닌데, 와, 여기에서 고도 편차가 한 700-800m 되는 그 아래를 내려갔다가 올라오는데 이제 체력이 고갈이 됐습니다. 그래서 내일은 이제 여기 떠나면서요, 이쪽에 푸에블로 인디언 유적지 한 두 곳 정도 더 답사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떠날 거예요. 야, 이 친구는 그냥 땀을 줄줄 흘리면서 저 아래까지 내려갔다 왔구나. 대단한 사람이네. 체격이 저 슈왈제네거만 해. 그 옛날에 터미네이터 영화 배우 있잖아요. <laughs> 저런 사람들은 당할 수가 없지.
Yeah, I'm gonna run down the other way. Nice to meet you, and congrats on re-finding your footage.
Yeah.
Very cool.
You got enough water?
Yeah.
Okay.
Yeah, 2 bottles of dew.
Oh, okay, that's fine.
Yeah.
You got to go down now, right?
Down, I mean, it's not all down. There's some back up, but yeah, it's mostly down, I think. It's cool.
<laughs> Yeah, time is very late, almost the sunset, right?
I think I've got yeah. So I gotta really move. It took me an hour and a half to get here.
Yeah, yeah. That's why you got to be careful. You know what? That wolf is here.
Yeah.
Yeah,
I think I'll be all
yeah, that's fine. I'm not worried about wild animal.
right. <laughs>
<laughs>